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황영웅 씨의 활동 재개 소식과 그에 대한 팬들의 설렘과 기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팬미팅 이후 황영웅 씨의 무대 복귀를 기다리는 팬들의 마음은 이미 하늘을 찌를 듯한 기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음악, 그리고 그가 전달하는 진심 어린 감동이 다시 한번 우리의 가슴을 울릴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황영웅 씨의 노래는 그냥 노래가 아니에요. 힘들고 지칠 때마다 제게 위로와 힘을 주는 목소리입니다. 라며 한 팬은 그의 복귀 소식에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이 팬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황영웅 씨의 음악을 통해 큰 위안을 받았고 그가 다시 활동한다는 소식은 그들에게 단순한 기쁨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팬들은 그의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특유의 따뜻한 미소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씨가 다시 무대에 서서 팬들과 눈을 맞추며 노래할 때 그 순간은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거예요 라는 팬의 말처럼 그의 복권은 팬들에게 그저 공연 이상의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활동 재개에 대한 기대가 더욱 높은 이유는 황영웅 씨가 늘 팬들을 생각하며 보여준 그 진정성과 다정한 마음씨 때문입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삶의 힘을 얻고 때로는 그의 노래로 위로받으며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우리는 그의 목소리가 그리웠어요. 다시 무대에서 그를 볼 수 있다니 정말 꿈만 같습니다. 라는 한 팬의 반응처럼 이번 복권은 팬들에게 기다림 끝에 오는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그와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떠오르며 황영웅 씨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는 그 무엇보다 특별하고 감동적일 것입니다. 황영웅 씨가 무대 위로 돌아오는 그날, 우리 모두는 그의 음악에 깊이 빠져들며 다시 한번 그의 목소리에 감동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 기대감을 안고 함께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